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 왕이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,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. 그러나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너무나도 어렵지요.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, 야, 이 세상이 얼마나 이게 악독한지, 망가지고 망가지고, 이거는 세상이 아닌 것입니다. 너무나도 악이 가득한 것입니다. 뉴스를 열어봅니다. 야, 기쁨의 잔치가 넘쳐야 되는 그 뉴스에 시작부터가 악입니다. 너무나도 끔찍한 악이 넘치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정말 존재하시는지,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나도 끔찍한 세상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것이지요. 어쩌면 우리는 이미 벌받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되돌이켜야 되는 것이지요. 우리는 어디로 되돌이켜야 되는 것일까요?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아파하는 대지 속에서 깨져 있는 이 대지 위에, 흔들리는 대지 위에서 우리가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인 것이지요. 우리 이 말씀 위에 굳게 서 있다면 이 말씀 위에서 우리는 이웃에게 다가가야 되는 것입니다. 눈물을 흘리는 그 자리로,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. 못났다 해서, 어긋났다 해서, 그 자리를 더럽다 해서 우리가 못 다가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. 먼저 다가가서 그곳에 주님의 놀라우신 복음을 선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것입니다. 가서 변화시킬 수 있는 것, 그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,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, 분명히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능력으로 다가가서 그 모든 어그러짐, 모든 만악 위에서 우리는 선포할 수 있는 것이지요. 승리하였노라. 거기서부터 그 모든 문들이 열려질 줄 믿습니다.